바라크, 요즘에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아버지시라는 그 믿음이 더 강하게 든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죽은 그 십자가를 생각해보면 내 마음이 내 뼛속부터 죄송하고 죄송한 마음이 든다. 왜냐하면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죽으셨고 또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렸기 때문이다. 이런 마음이 더 든다. 이런 마음, 마음으로 나는 자가 축사를 한다. 내 안에 쓴뿌리들은 더 강하게 반응한다. 더 못 버틴다 할 정도로 강하게 저항, 저항하지만 너무나 힘들어한다. 이런 쓴뿌리들이 조금씩 조금씩 완전히 빠져나갈 것이라는 그 믿음이 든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확신을 갖고 기도와 축사를 하기 때문이라 생각이 든다. 오늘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부터 성경 정독하였다. 어, 이때 보면 여러 왕들이 많이 나온다. 요시야 왕, 요시야 왕과 그, 그 후에 많은 왕이 보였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신실한 왕이었다. 요시야 왕 때 유월절을 어, 다시 할 수 있게끔 하였고, 그전에는 이런 유월절을 지키는 왕들이 없었다. 그렇지만 요시야 왕 전에 하나님에게 범죄를 저지른 왕들이 있다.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멸하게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후에 많은 재앙을 내렸을 거라고 생각 들고 내렸다. 그렇지만 이런 생각이 든다. 하나님이 분명히 죄에 대해서 묻겠다고 하지만 그 후에 왕이 된 사람이 요시야가 했던 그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더라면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 용서해 주셨을 거라고 생각된다. 그렇지만 다음 세대 왕, 또 다음 세대 왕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악한 행동들을 많이 한 것이다. 이 열왕기하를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안타깝다. 정말 왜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능력과 놀라운 힘을 보았을 텐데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못했을까? 그런 안타까움이 든다. 그래서 결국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와서 많은 것을 빼앗아가고 점령한다. 안타깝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서부터 정독하였습니다. 이때 신실한 왕들도 있었지만 하나님께 범죄를 한 왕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들이 뜻대로 자기들이 좋아하는 이방신을 믿고 제사를 함으로써 하나님께 범죄하여 분노를 일으키게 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 청군, 청군이 이 왕들의 과정을 통해서 신실하게 살아야 되고 믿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나의 아버지시라는 것을 한치도 흐트러짐 없이 하루하루 하나님 뵐 때까지, 그리고 뵈고서도 끝까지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나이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